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, 애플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스타듀밸리 플레이 영상입니다. 어, 뭘, 잠깐만. 내가 지금 뭘 만들 수 있니? 어, 닭장은 이미 만들었고, 닭장 디럭스 닭장까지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은 또 뭐가 있긴 한데, 그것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고, 외양간 해가지고 젖소를 할지, 아니면, 어, 뭐야. 아, 외양간밖에 못 만드는구나. 어, 이거 뭐 토끼도 키울 수 있다 그랬는데, 토끼는 뭐, 뭘 더 해야 되나봐? 아직 안 풀리는 건가? 아, 디럭스 닭장에서 토끼가 사육, 사육 가능해지는 거구나. 아, 근데 이거는 이만 골드나 필요해가지고 지금 이거 도구 업그레이드 하느라 돈 써서 안 되고, 그럼 외양간 하나 만들어보자. 어차피 지금 겨울 동안에 별로 할 게 없어가지고 외양간을 육천 골드를 내고 삼만, 삼백오십 나무, 백오십 돌, 뭐 저 정도는 충분히. 아, 나무가 부족하겠네. 나무 캐야겠네. 아, 이거 겨울 되니까 여기 나오는 슬라임도 파란색 슬라임도로 바뀌네. 오, 어, 뭐야, 비밀 쪽지다. 어, 자세히 보면 읽을 수 있을 것 같다. 한번 읽어보자. 페니의 글씨체로 적혀있습니다. 다들 사랑하는 것을 주고 싶어. 엄마, 파스님, 마탕, 맥주는 안 돼. 제스, 요정장미, 자두 푸딩. 아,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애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네요. 쪽지 하나 더 얻었다고요? 어, 그러네. 어? 이거 뭐지? 보물지도 같은 건가? 여기에 가면 되는 건가? 이거 사막인 건가요? 어, 왜 보물지도를 얻었어? 아, 이제 이런 거를 얻어가면서 겨울 동안에 할 일을 찾아내는 건가? 평소에 할 일 없으니까 이런 걸 시켜주는 건가? 자, 여기서 농장 건물을 건설하기, 건, 건설하기, 건설하기. 어, 가서 외양간, 어, 지어주도록 합시다. 건축. 어, 와, 이건 크네. 확실히 여긴 좀 소 사는 데라서 그런가 좀 커요. 그죠? 이것도 여기다 지어야겠네요. 어쩔 수 없이. 근데 여기다 지을게요. 좀 특이한 부탁이 있어. 비밀로 해줄 수 있을까? 에, 에밀리에게 자수정 하나 전달해줘. 그녀가 제일 좋아하는 보석이야. 내가 보냈다고 꼭 얘기해주고. 클린트. 아, 이게 클린트가 에밀리를 좋아하는 게 또 그 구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가 또 벌어지네요. 음, 좋습니다. 뭐, 저, 저 친구를 위해서 한번 전달해주도록 하죠. 아, 그러니까 비밀 쪽지 하나 더 읽어보자, 이거. 오, 또 뭐 어디에 뭐가 묻혀있는지 알려주네요. 이번에는 그 조자마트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있는 나무다리 위쪽이다, 그죠? 오늘 그 마침 또 황금 호미 그 계량 끝났으니까 저거 먹어주러 갑시다. 네. 자, 이 위죠? 이, 여기, 여기 완전 제일 안쪽? 어, 뭐야? 아! 아! 천 원짜리 이상한 인형. 이거 박물관에 기부하는 용도로도 쓸 수 있네요. 이거 만약에 지도를 모르는 상태에서도 여기 와서 까면은 저걸 주는 건가? 아까 전에 그 제 기억상으로는 약간 좀 아래 절벽 같은 모양새에 있었거든요. 그리고 옆에 의자가 있었어요. 그죠? 의자가 있었고 왼쪽 아래에, 아, 여기네. 어, 여기죠, 여기.
오, 또 이상한 인형. 아, 이것도 박물관에 기부하는 용도구나. 다 박물관에 기부하는 용도로 얻어가는 거네요. 자, 오늘의 축제. 무슨 아이스 모식갱이 축제였습니다. 한국어로 번역이 안 돼 있어가지고. <laughs> 눈사람을 창의적으로 못 만들겠어. 아, 뭐 창의적으로 만들 게 뭐가 있니? 이것도 참 만들었는데 여기, 여기는 <laughs> 뭔데? 얘는 뭔데? 머리가 절반이 날아가 있니? 어. 당근 코를 줄 거예요. 아, 만들고 있는 중이구나. 음, 열심히 만들어라. 어머나 세상에, 둘이서 지금 뭐야 뭐야 지금 어? 뭐 하는 거야? 와, 이 눈사람 제대로 다시 만들어야겠다. 누가 만든 거지? <laughs> 설마 설마 이거 클린트가 만든 거야? <laughs> 에밀리가 아무 말 없이 날 도와주기 시작했어. 이건 무슨 의미인 걸까? 아, 아, 안돼, 너무 안쓰러워. <laughs> 아, 혼자만 연애 중이야. 자, 에비게일. 내 눈사람 어때? <laughs> 개성적이네. 약간 좀 그거 같아. 상상도 못한 정체. 두둥탁. <laughs> 오늘 축제 주요 행사는 얼음낚시 대회지. 어, 이 얼어붙은 호수를 준비하고 좀 물고기를 풀어놨네. 참가하고 싶으면 나에게 얘기하게. 오케이, 가자. 뭐 보나마나 내가 이기겠지 이건. 음, 선원모자, 꾸며진 회전식 미끼, 가시가 돋친 반, 낚시바늘, 자석까지. 좋아요. 뭐 나쁘진 않네요. 자, 이거 쪽지 두 개 나왔는데 쪽지 두 개 읽고 잡시다 오늘. 어? 에? 우리 집인가? 마을에 저렇게 생긴 집을 찾아서 하라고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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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거 체크. 그 다음에 그 누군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. 해골동굴 백 층. 예, 미친 새끼 아니야? <laughs> 거기서 왜 기다려요? 자, 헤일리한테 말 걸어주고요. 오늘 세바스찬 생일이네요. 해시브라운. 이게 세바스찬이 유독 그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그 막 사람들이 세비 세비 그러면서 약간 좀 그 인기가 많은 히로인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. 왜 그렇게 다들 세, 세바스찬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한번 오늘 세바스찬한테 그 선물을 주면서 인기의 비결을 물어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어, 잘생겨서 좋아한다고? <laughs> 아니 어차피 일, 일러스트 다 갈아치우면은 다 잘생겼는데. 아, 외로운 남자 느낌이 있어서? <laughs> 아, 세바스찬 집에 있네요. 이거 안 나왔을 것 같은데. 이거 세바스찬 자기 집 어딘가에 머무르는 건 자기 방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컴퓨터 하고 있네요. 음. 와, 키보드를 무릎 위에다 올려놓고 써. <laughs> 저렇게 하면은 막 키보드 누를 때마다 덜컥덜컥 거려가지고 하기 불편할 텐데. 일단 그러면 촌장님 집 가가지고 아까 전에 그 비밀 지도 그 쪽지 그거 그대로 한번 움직여서 똥 파, 또 땅 파볼게요. 우클릭이라고 한다고.
비밀 프로젝트? 아니 이거 마을 사람들이 모은 돈으로 지 순금동산 만들고 있던 거야? 그러니까 이거 내가 보기에 비리야. 이거, 야, 이거 그 살롱 가가지고 어차피 지금 뭐야 만나야 되거든요. 살롱 가서 세바찬 만나가지고 선물 줘야 되는데. 어 뭐야 살롱 여기 없네 세바찬? 어 세바찬 집 밖으로 나와있다. 잠깐만 세바찬한테 빨리 가야 돼. 촌장님의 비밀을 폭로하는 건 언제라도 가능하지만 세바찬 만나는 건 오늘뿐이야. 빨리 가자. 아, 자 일단 이거 받아. 내 생일 기억한 거야. 감동받아서 고마워. 세바찬 생각에 잠겨있습니다. 담배 피네? 호잇! 호잇! <laughs> 담배불 꺼졌다. 가자. 담배불은 너굴맨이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. 선물로 황금 루이스 줘보죠. 아 이거 이거 서, 뭐야 그 저 술집에서 모두가 보는 가운데 촌장님한테 선물로 줄 거임. 어, 만약에 선물로 안 줘지면은 그 촌장님한테 처리해달라고 그 처리 상자에다 넣어놔야지. 어딨지 촌장님? 아 촌장님 저 지, 지방에서 자고 있네. 이거 다른 사람들한테 마을 선, 선물로 주면 어떻게 될까? 아 뭐야 이거 설치물이야? <laughs> 아 이거 서- 아 이거 만약에 마니 아줌마한테 선물 주면 아 선물이 아, 아 선물이 안 되네. 아 그러면 이거 판매하는 것도 안 되고 그러겠네. 아 마을에다 마을 중앙에다 설치해보면 재밌는 일이 일어난다고? 아, 그럼 오케이. 지금 빨리 가서 너 한번 놔주고 놔줘보고 오자. 이 정중앙에다 여기다 딱 두자. 아 이게 딱 정중앙에 안 돼. 아! 아 일단 일단 줬다 놔. 아 정중앙에 안 돼. 존내 거슬려. 자 일단은 네 메일도 읽어보고요. 뭐야? 앞으로 내 개인 물품을 사람들 마을 사람 마을 사람들 다 볼 수 있는 곳에 방치하지 말아줬으면 하네. 몹시 불쾌하네. <laughs> 칠백오십 골드가 들어있습니다. <laughs> 야 본인이 본인이 뒤에 캥기는 짓 해가지고 내가 그걸 찾아내서 모두에게 밝혔는데 나한테 뒷돈 주고서 지금 이거 묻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어? 그 자기가 돈을 빼돌렸다는 사실을, 게다가 심지어 그거를 자기가 막 못할 짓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내 개인 물품을 한 건데 내가 막, 막 나쁜 짓을 한 것처럼 얘기하네. 이 돈을 받고 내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다시는 그 누구와 얘기하지 말아주게. <laughs> 야 이거 안 받으면 안 돼? 안 받고 마을 사람들한테 다 얘기하고 싶어. 어허. 야 그러게. 근데 내가 한 건 어떻게 알았을까? 어? 내가 한 건 어떻게 알았대? 와, 씨, 이거 닭 많아진 거 봐. 모르는 사람하고 얘기... 야, 너 나 몰라? 에바야. 너 나랑 친밀도 몇이야? 한 칸이네. 모르는 사람 맞구나. 과연 근데 이걸 바꿔도 네가 나랑 모르는 사람일까? <laughs> <laughs> 선물 너무 좋아. 최고야. 선물 너무 좋아. 고마워요. <laughs> 아, 세상에 충격이야. 애 낳으면은 마을 사람들이 애기에 대해서 좀 좋은 얘기를 해줄까? 좀 애기 이쁘더라 뭐 이런 말. 어, 저 마차상인이네. Hi. 벌레고기 오백 원 미친 새끼인가? 생선 타고 이천 원 미친 새끼인 것 같은데? 동굴 당근이다. <laughs> 많이! 드디어! 많이! 드디어 퀘스트를 클리어하러 왔어요. 많이! 미안해요. 내가 직접 구해오는 건 힘들. 뭐야? 뭐야? 갑자기? 오, 동굴 당근 가족. 아, 이거 자동으로 인식되나 보네. 정말 고마워, 도르마무. 바닥에다 늘어놨네. 주워. 감히 날 왔다 갔다 시키고, 어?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? 주워서 가져가. <laughs> 정말 맛있어 보이는걸. 이러다 내가 먹겠어. 어, 진짜 그럴 뻔했네. 바닥에 떨어진 걸 주워 먹는다고? 구하는데 너무 힘들었지 않길 바라. 정말로 고마워. 됐고 사백 원 이상만 주시면 됩니다. 안 줘? 씨발?
아니 씨.
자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네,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시다. 뿅!